안녕하세요. 주식 정원이에요. 센서뷰의 300억 원 규모의 유상증자 공시가 공고되었어요. 발표된 공시를 참고해서 유상증자 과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유상증자는 주주배정 후 실권주 일반공모 방식으로 진행될 예정이에요. 센서뷰 주식을 보유한 주주들에게 유상증자 주식을 청약받은 뒤에 남은 실권주는 일반 투자자들에게 청약을 받아요. 유상증자 자금은 타법인증권 취득자금으로 사용할 예정이에요. 유상증자 배정 주식수는 한 주당 0.5651564726주 비율로 기존 주주들에게 배정되고 배정 기준일은 11월 5일이에요. 주식은 매수 후 이틀 뒤에 결제가 되기 때문에 11월 1일에 보유한 주주를 대상으로 유상증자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를 배정해줘요. 센서뷰는 이번 유상증자 자금 중 100억 원은 국방산업과 반도체 장비와 관련한 공장 증설에 투자하고 180억 원은 차세대 안테나 시스템 모듈과 반도체 테스트 장비 등 연구개발에 투자할 예정이에요. 마지막으로 20억 원은 미국 현지법인 센서뷰 아메리카 운영을 위한 투자를 한다고 해요. 증권신고서상 최대주주 김병남은 지분 13.31%를 보유 중이고 전무 강경일은 지분 6.37%를 보유 중이에요. 유상증자 배정분의 20% 수준으로 청약 참여를 계획 중이에요. 청약 자금은 보유금과 신주인수권증서 매각대금을 통해서 집행할 예정이에요. 센서뷰를 보유한 주주들에게 유상증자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가 부여돼요. 이 권리를 신주인수권 증서라고 해요. 유상증자 비율에 맞게 공짜로 배정되는데요. 유상증자에 참여하시려면 청약할 때까지 신주인수권을 보유하면 되고 참여하지 않으려면 신주인수권 증서를 매도해서 주식 손실을 보전할 수 있어요. 신주인수권 증서 배정 기준일은 11월 5일이고 배정 비율은 0.5651564726주로 센서뷰 주식을 11월 1일에 100주를 가지고 있다면 신주인수권 증서는 56주 배정돼요. 신주인수권 증서는 5일 동안 거래를 할 수 있고 11월 22일부터 11월 28일까지 주식처럼 사고 팔 수 있어요. 신주인수권 증서는 센서뷰 뒤에 숫자, 영어로 R이라고 표시되어 있어요. 키움증권 영웅문 MTS 어플 기준으로 유상증자 청약에 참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어플 왼쪽 국내 주식 메뉴에서 스크롤을 아래로 내려보면 권리라고 적혀 있어요. 여기에서 내가 보유한 신주인수권으로 청약에 참여할 수 있어요. 청약 기간은 12월 9일부터 10일까지이고 청약 시간은 공모주와는 다르게 청약 마지막 날 오후 2시까지만 청약에 참여하실 수 있어요. 청약할 때 남은 주식들을 우선적으로 받을 수 있는 초과 청약을 할 수 있어요.
20% 추가로 청약을 할 수 있는데 신주인수권 증서 10주를 보유하고 있다면 최대 12주까지 청약에 참여할 수 있어요. 센서뷰의 최근 1년 주가 차트예요. 유상증자 예정가는 2015원이고 평가는 12월 4일에 공고될 예정이에요. 유상증자 일정을 참고해 투자 결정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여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